신앙인들에게는 그 마음속에 영적 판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 영적 판타지가 뭐냐 하면, 어제 저녁에 문제가 있었는데 잠을 자기 전에 기도하고 탁 잤더니만 아침에 일어났더니 문제가 해결되는 그런 응답의 역사가 있기를 바라는 판타지입니다. 건강검진하러 갔더니만 아무 이상 없고, 자녀들은 잘 자라서 명문대학에 가고, 내가 비즈니스를 하면서 어려움이 생길 때마다 기도하면 딱딱 응답하셔서 순탄하게 순적히 모든 일이 해결되는 그런 믿음의 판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 하나님을 만나면 좋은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 살아계시는 하나님이고, 기도 응답하지 않으면 그 마음속에 어두움이 들어친다고 하죠. 그런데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기도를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배 열심히 나오고 십일조 생활하며 주님과 늘 가까이 하기를 애썼음에도 불구하고 자녀 문제는 자녀 문제대로, 또 비즈니스 문제는 비즈니스 문제대로 우리의 삶을 괴롭혀 오지 않습니까? 사람들 관계에서도 힘들고 가족 관계에서도 힘들고 이런 불편한 마음을 하나님께 아뢰했더니만 즉각 해결되기보다는 해결되지 않을 때가 더 많았지 않습니까? 그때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십니까? 혹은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신 것이 맞습니까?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는 것이 아닐까? 혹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은 아닐까? 이렇게 의심하며 우리는 믿음 속에서 흔들리죠. 이런 불편한 마음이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지도 않고 성장하지도 않고 결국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그들의 모습은 종교인이 되어가고 목적과 목표를 상실한 채 그냥 항해를 하는 것이 아니라 표류하는 삶을 사는 거죠. 우리는 흔히 큰 배는 항해하고 조각배 내지는 뗏목은 표류한다고 착각하는데 아니에요. 큰 배일지라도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바다 위에 떠 있으면 그게 표류고, 뗏목일지라도 목표 지점을 향하여 잘 가고 있다면 그건 항해입니다. 사람들 눈에 볼 때 멀쩡해 보이는 사람들이 의외로 표류하고 방황하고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길을 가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는 것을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는 확인하지 않습니까? 이 불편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과연 우리를 택하셨나, 나를 사랑하시나, 이런 질문을 갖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가 있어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어떤 농부가 있었는데 이 농부는 평생 흙과 함께 살아온 사람입니다. 가난했지만 평생을 밭을 가꾸고 논을 가꾸고 과수원을 만들어 부유한 노년이 되었는데 어느 날 이제 임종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세 아들을 불러다 유산을 나누어 줍니다. 큰 아들에게는 옥토, 평야의 만평 옥토의 땅을 상속합니다. 두 번째 아들에게는 마르지 않는 강가에 심겨준 과수원을 상속합니다. 그런데 가장 사랑했고 가장 믿었고 아빠가 늘 아들에게 말하기를 너야말로 참으로 농부가 될 만한 자질이 있는 아들이다 라며 사랑하며 아꼈던 셋째 아들에게는 돌산을 상속합니다. 이 돌산을 받은 막내 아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는 게 맞나? 아빠가 늘 농사 잘 짓는 농부, 그래 난 너를 보면서 희망을 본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왜 나에게 이런 골칫덩어리와 같은 땅을 주지? 굉장히 아버지한테 섭섭한 마음을 갖고 뭐 어쩔 수 없이 그 자리를 물러났습니다. 그 섭섭함의 근거는 뭡니까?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알았는데 사랑하는 게 맞나? 아빠가 나를 믿는 줄 알았는데 그 믿는 게 맞나? 라는 것에 대한 의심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 형들은 옥토에서 나오는 수확으로 좋은 과수원에서 나오는 수확물들로 부유하고 풍성한 삶을 사는 반면 이 돌산 돌밭을 물려받은 셋째 아들은 낮에도 늘 가서 돌 치우고 밤에도 돌 치우고 손발이 다 닳도록 제대로 된 수확도 얻지 못한 채 겨우 목구멍에 풀칠하는 정도의 수확을 얻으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아버지를 원망하는 마음이 더 들었겠죠. 아버지는 분명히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내가 알지 못하는 이 어려운 과제를 내게 왜 맡겼나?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이 막내 아들 같다는 생각을 이 이야기를 보면서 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으셨고 사랑하신다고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애썼다고 하는데 가만히 보면 안 믿는 사람들이 더 잘 삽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발버둥치는 나보다 지 마음대로 살아가는 친구들을 보면 더 좋은 것을 가지며 살아갑니다. 예수 믿는 것이 그렇게 복스럽지 않고 예수 믿고 살아가는 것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때 우리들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맞습니까? 라는 의구심이 들거나 하나님을 가까이 마음에 닿기보다는 저 멀리 계신 하나님 천지신명 비슷하게 믿게 되기도 합니다. 오늘 이런 질문을 갖고 오늘 말씀을 보았더니만 3500년 전 가나안 땅에서 정복전쟁을 끝내고 땅을 배분하는 그 사람들에게도 이 비슷한 감정이 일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12장까지 정복전쟁이 끝나고 이제 13장부터는 그 가나안 땅을 지파별로 나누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미 요단강 동편에 있던 그 땅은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에게 나누어 주었고 나머지 9지파 반에게 요단강 서편의 땅을 나누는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좀 이상합니다.
땅을 나누어 주는데 시작을 이렇게 합니다. 너는 이제 나이가 많이 들었고, 여호수아를 말합니다. 정복해야 할 땅은 아직도 많이 남았다. 쉽게 풀어보면 너는 이제 늙어서 더 이상 땅을 정복할 수가 없게 되었는데, 그런데 여전히 정복되지 않은 땅들이 많다라고 2절부터 열거하는 이 땅의 이름들은 정복되지 않은 땅의 이름들입니다. 정복되지 않은 땅이 많다. 그러고는 마지막 끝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정복되지 않은 땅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유산으로 나누어 주어라. 좀 의아합니다. 남아있는 잔당들을 내가 다 물리쳐 줄 테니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완전하게 정리가 되면 그때 배분해서 이 땅을 나누도록 하여라. 이게 굉장히 합리적이고 좋아 보이는데 하나님은 독특한 명령을 내리십니다. 이상한 명령이다, 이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겠죠. 아직 정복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고 도성들이 많은데 거기를 그냥 나누어 줘. 이걸 오늘날식으로 얘기하면 어떤 사람이 집을 주었어요. 등기부 등본을 주면서 이거 이제 앞으로 너의 집이다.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문을 열었더니만 그 집에 조폭들이 떼를 지어서 점령해 있고 그 안에서 파티 벌리면서 음식 먹으면서 들어가는 나를 보면서 뭐 하는 놈이야? 꺼져! 실제로 한국에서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경매를 통해서 어떤 아파트를 자기 소유로 만들었습니다. 예를 들면 한 3억 하는 아파트를 경매를 통해서 2억에 싸게 구입해서 들어갔더니 그 세입자가 조폭이었고 무려 10년 동안 집주인을 폭행하며 나가지 않았다는, 그래서 10년 후에 나갔대요. 이런 집을 받을 때 그게 선물입니까? 유산입니까? 골칫덩어리입니까? 골칫덩어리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오늘 정복되지 않은 땅을 여러 곳에 갖고 있는 이 가나안 땅은 어떻게 보면 미정복지는 골칫덩어리 중에 골칫덩어리인데 그 땅을 먼저 말하면서 이 땅들을 배분하여라. 그런데 이 미정복지 중에서 가장 유명한 땅이 하나 있는데 그 땅이 뭔지 아십니까? 오늘 박 전도사님도 큐티 나눔에서 언급했던 기랏 아르바, 창세기 14장에 나오는 바로 다른 이름으로 헤브론입니다. 기랏 아르바를 정복한 이후에 헤브론이라고 이름을 바꾸긴 했지만 거기가 거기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조금 꼼꼼히 보는 분들은 여호수아 14장에서 미정복지로 헤브론이 나오는 것을 보고 의아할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보았던 여호수아 12장에서 31개 도성들을 언급하면서 거기에 정복된 도시로 언급되었던 것이 헤브론이었는데 왜 난데없이 그것이 기랏 아르바고 아낙 자손들이 거하는 정복되지 못한 도성으로 되었는지가 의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전쟁에 대해서 조금 이해하시는 분들은 쉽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건 성경상의 오류도 아니고 제가 착각한 것도 아닙니다. 바로 이런 전쟁을 전쟁학에서는 decapitation strike라고 합니다. 이걸 우리말로 번역하면 우두머리 참수작전. 도성을 공격하면서 왕들을 해치웠고 도성에 불을 질렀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다 없어지지 않아요. 산으로 숨죠. 아낙자손들이 산으로 다 갔습니다. 그러다가 이 남쪽의 헤브론으로부터 탁탁 도성을 공격하고 백성들을 거기에 거주하게 한 게 아니라 다 이동을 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길갈에 있었고요. 이 도성은 정복한 듯 하지만 정복당하지 않은 도성으로 남아있는 거죠. 이런 것을 Decapitation Strike라고 전쟁사에서는 말합니다. 북쪽 하솔왕 야빈까지 공격해가는 과정 동안 이 남쪽의 헤브론에는 도망갔던 산악지대의 거인들이 다시 돌아왔고 이 도성은 미정복지가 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속전속결로 성읍을 불태우고 왕들을 처결하며 올라갔지만 여전히 헤브론은 미정복지로 남아 있었다는 겁니다. 이걸 영적으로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다, 십자가를 통하여 구원을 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아무 문제 없어야 되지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이 승리보다는 늘 세상의 문제로 이렇게 찌들어 살아야 돼? 라고 말하는데, 그 decapitation strike, 십자가의 사건을 전쟁용어로 말하면 D-Day입니다. Decision Day, 전투 개시일입니다. 전투를 개시해서 전투를 승리했습니다. 그 전투를 이겼다고 해서 전쟁을 이기는 게 아니잖아요. 전쟁을 이기기 위해서는 V-Day, Victory Day, 최후 승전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고 이 땅에서 구원받은 백성답게 살아가면서 악마의 유혹도 악마의 계교도 이겨내며 승전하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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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갈 때, 그때 마지막 날 우리는 빅토리 데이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가나안 땅 정복은 바로 그와 흡사합니다. 31개 도성을 물리치면서 Decision Day를 만들어 왔지만 그 전투가 전쟁으로 완전히 종결되기 위하여, 전쟁의 승리로 종결되기 위하여 우리에게는 V-Day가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미정복지를 나누어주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죠. 하나님이 다 정복하신 이후에, 정리하신 이후에 우리에게 나누어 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오늘 이 질문에 삶으로 답을 보여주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갈렙입니다. 갈렙은 유다지파의 대표격이 되는 가문의 사람입니다. 이미 우리는 갈렙이 누군지 알고 있지만 이 미정복지를 포함한 땅을 배분할 때 1번 번호를 받은 사람이 바로 갈렙입니다. 성경을 보시면은 제비를 뽑았습니다. 제비를 뽑을 때는 12지파 중에 일단 지파를 뽑겠죠. 정확히 말하면 12지파가 아니고 9지파 반이 뽑았는데 유다지파가 1번으로 뽑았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가문별로 다시 뽑겠죠. 그때 첫 번째로 나선 사람이 갈렙이라고 나온 거 보면 이 사람은 1번을 받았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그러겠죠. 야, 좋은 땅도 있고 나쁜 땅도 있고 미정복지도 있고 정복지도 있는데 아마 갈렙은 나이도 있으니까 이제 편안한 노후를 위해서 가장 좋은 땅, 물이 흐르고 수확물이 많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고 했는데 웬걸 최악의 땅을 택합니다. 헤브론을 택합니다. 여호수아 14장 12절에 그 유명한 말 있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우리는 막연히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했지만 그 문맥을 읽어보면 그 말은 저 아낙자손이 거하고 있는 미정복지 헤브론을 내게 주소서. 산악지대라서 전투하기도 힘들고 거기에 아낙자손, 거인자손이 있다는 걸 보면 이거는 최악의 땅입니다. 그런데 그가 왜 이런 땅을 달라고 했을까요? 헤브론을 조금 파헤쳐 보면 이 헤브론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집단적으로 거대한 트라우마를 유발한 땅입니다. 지금 이 시점으로부터 45년 전으로 가보십시다. 민수기 13장의 그 이야기는 잘 나오고 있습니다. 가데스바네아에서 정탐꾼 12명을 보냈습니다. 아시다시피 갈렙과 여호수아는 긍정적인 보고를 한 반면 10명은 아주 최악의 보고를 합니다. 보고의 내용이 세 가지인데 일단 그 땅은 거인들이 살고 있다. 그리고 거인들과 우리를 비교하니까 우리는 메뚜기 같이 아무 힘을 발휘할 수 없었다. 세 번째, 우리는 다 죽었다. 성경에 보면 우리는 다 죽었다. 저들은 거인이고 우리는 메뚜기다. 이렇게 10명의 정탐꾼들이 보고하며 우리를 죽이려고 저 땅에 들어가려고 하느냐라고 하는 그 저 땅이 바로 헤브론입니다. 가나안 땅 남쪽에 있는 정탐을 하러 갔다가 아예 남쪽 헤브론에서 기겁을 하고 그 아낙 자손을 보면서 집단적 트라우마가 발생해서 무려 40년을 광야에서 소비하게 한 그 집단 트라우마의 발생지가 헤브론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이름만 들어도 오금이 저렸고 그쪽을 보고 돌아보기도 싫은 패배의 기억, 아픔의 기억, 수치의 기억, 패배의 의식이 쩔어서 우리는 안 돼라고 공포를 주었던 곳이 바로 헤브론입니다. 45년 전에도 그 땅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했던 갈렙은 또 한 번 최고 좋은 땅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최악의 땅을 선택한 이유가 뭘까요? 헤브론을 이겨야만 다른 여타의 미정복지도 정복할 용기가 생긴다는 혜안을 가졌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세상이 말하는 좋은 것을 취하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데 이 갈렙은 하나님의 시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그 미정복지를 다 이겨내기 위해서는 내가 나서서 최악의 땅을 이겨내므로 모든 땅들을 이겨낼 수 있는 용기와 전환점을 가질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이 있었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갈렙은 가장 좋은 땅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에게 맡기신 가장 필요한 전투를 택했습니다. 이런 장면을 보면서 우리의 헤브론은 어딘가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도 정복되지 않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제 친구 목사는 교회에서 여러 번 어려움을 겪다가 마음의 상처를 받았는지 교인들에게 마음을 못 열겠다, 마음을 전혀 열지 않고 목회를 합니다. 그 교인들은 모르겠지만 저에게는 그런 얘기를 해서 좀 안타까웠습니다. 저 또한 과거의 성도들과의 만남에서 좋은 기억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최악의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건너가지 않으면 어떻게 목회를 할 수 있으며 어떻게 교인들을 사랑하며 그들을 위해서 사역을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사람에게는 지긋지긋한 가난일 수도 있습니다. 이민자로 처음 올 때부터 지금까지 늘 가난했어. 어떤 사람은 가족 간의 불화일 수도 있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하지만 속으로는 곪아 터져 있는데 이게 극복되지가 않는 거예요. 우리 엄마 아빠도 그렇게 싸우면서 살더니만 나도 그렇게 싸우면서 살고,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어떤 분에게는 끊어지지 않는 중독이나 습관적인 나쁜 행동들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영적 판타지라고 말했지만 그걸 다르게 말하면 은혜 중독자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주님 뜻대로 살겠다는 각오도 없이 늘 좋은 것, 하나님 우리 자녀 잘 되게 해주십시오, 가정 잘 되게 해주십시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은혜 받게 해주십시오, 오늘도 복된 하루 되게 해주시고 좋은 날 되게 해주시고, 늘 은혜를 추구하다 도파민 중독되듯이 은혜 중독된 채로 살아가는 그것도 사실은 우리의 헤브론입니다. 하나님 제발 요것만 해결해 주시면 제가 행복할 것 같은데요 하는 요것이 여러분의 헤브론입니다. 그런데 그 헤브론을 멀리 밀어내야 될 그 헤브론을 이 갈렙은 왜 끌어안은 것일까요? 갈렙은 다른 사람들과 관점이 달랐던 것으로 보입니다. 최악의 땅 미정복지 이 헤브론이라는 그 땅을 갈렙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땅으로 보았습니다. 막내 아들과 돌산 이야기 한번 마무리해 볼까요? 이 막내 아들은 뛰어난 농부여서 그 돌산을 개간하기를 밤낮으로 했고 돌을 치우고 그 땅에 농사를 짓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비밀을 하나 알게 됩니다. 다른 땅과 달리 이 돌산 밑에는 마르지 않는 지하수가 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세월이 지나 최악의 가뭄이 그 땅 온 나라를 덮쳤습니다. 형이 그렇게 애지중지하던 옥토가 쩍쩍 갈라져 농산물을 수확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작은 형이 했던 그 강가의 과수원도 강이 마르는 바람에 열매를 거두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형들이 굶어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마르지 않는 샘물이 밑으로 흐르고 있었던 그 돌산을 개간한 과수원과 밭에는 여전히 풍성한 수확이 거두어졌습니다. 그 수확물로 형들을 먹여 살리고 동네 주민들을 먹여 살립니다.
그리고 이 셋째 아들은 아버지의 뜻을 깨닫습니다. 이때를 위해서 아빠가 나를 농사 잘 짓는 사람으로 키웠고 가장 험악한 땅을 주었지만 그 땅이 가장 복된 땅이며 이 땅을 평화롭게 할 수 있는 근거지가 된다는 것을 나에게 맡겼구나. 우리는 편안한 평야를 바라보며 풍성한 과수원을 바라보며 내 삶이 복될 것이라고 말하지만, 그러나 세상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평야를 갈라지게 하고 과수원을 메마르게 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 밑에 겉으로 보기에는 돌산 같은 삶이지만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를 지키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이미 승리의 현장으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승리의 현장은 D-Day를 선언한 겁니다. 우리는 그 현장에서 V-Day, Victory Day를 만들어가기 위하여 사명을 맡은 자들입니다. 그러기 위하여 그 헤브론을 이렇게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헤브론을 만날 때 그 자리는, 그러니까 미정복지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장소입니다. 승승장구하고 뭐 잘 돼 보십시오. 하나님의 뜻 안 묻습니다. 자기 잘난 줄 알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인생에 고민거리가 오고 어려움이 올 때마다 하나님 어찌하면 좋습니까? 그 씨름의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의 깊은 섭리를 깨닫게 되니까 그 미정복지는, 헤브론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장소입니다. 또한 그 미정복지는 둘째로 하나님의 복이 선포되는 장소입니다. 갈렙이 헤브론을 정복하고 난 다음에 여호수아 14장 맨 끝절에 뭐라고 나오느냐 하면 드디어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도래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말로는 전쟁이 그쳤다라고 말하지만 히브리어로 보면 이 두 단어는 두 가지를 말합니다. 전쟁이 끝나고 평화가 왔다. 이게 뭡니까? 갈렙이 하나님의 안목으로 바라볼 때 그 숙적 헤브론은, 미정복지 헤브론은 나에게 고통을 주고 나에게 아픔을 주고 내 삶을 옥죄어오는 트라우마가 아니라 나를 더욱더 복되게 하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복이 선포되는 장소가 된다는 겁니다. 헤브론이 이후 역사 속에 어떻게 등장하시는지 아십니까? 그 아낙자손의 땅, 싸움의 장소, 우리를 병들게 하고 아픔을 주었던 헤브론이 다윗이 처음 왕이 되며 왕위를 선포하며 왕의 도시로 선언했던 첫 번째 장소가 헤브론입니다. 그러니까 이른바 유다 왕조가 시작되는 땅, 그곳이 바로 헤브론이라는 겁니다. 세 번째, 이 또한 그 미정복지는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는 장소입니다.
우리는 늘 배경을 보며 겁을 먹습니다. 배경, 헤브론, 아낙자손, 산지. 그러나 그 배경 속에 역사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목격하십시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땅을 능력의 장소로 바꾸신다는 것을 우리가 바라볼 수만 있다면 우리는 더 이상 고통 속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과거의 고통을 추억처럼 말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러나 과거의 고통을 여전히 아픔과 상처로 안고 내가 그때 그러지만 않았으면 하며 그 트라우마에 시달리는 사람이 있죠. 이 둘의 차이가 뭡니까? 한 사람은 성장하고 성숙되어서 아픔마저도 추억으로 만들 수 있는 높은 사람이 된 반면, 그 아픔에 사로잡혀서 여전히 원망하고 불평하며 그 고통에 사로잡힌 채 성장하지도 못하고 성숙하지도 못한 채 여전히 불평, 부정 그런 모습만 갖고 있는 사람은 그 상처의 노예가 됩니다. 헤브론이 없었으면 좋겠다 말하지 마십시오. 헤브론을 내가 어떻게 맞아들이냐. 하나님은 우리에게 불편한 유산을 주셨습니다. 불편한 상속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 마르지 않는 샘물 같은 주님의 능력이 동행함을 기억하시며 헤브론을 이겨내시는 영광의 상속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